박미란의 한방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2의 인삼이라 불리는 오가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한 줌 오가피를 얻는 게 금은보화 한 수레를 얻는 것보다 낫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동의보감은 남자의 발기부전과 여자의 음부소양증을 낫게 하고 3살이 되도록 걷지 못하는 어린아이도 바로 걷게 한다고 오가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가피의 대표 효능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면역력 강화. 사포닌 성분이 면역체계를 강화해 감염 예방에 효과적이며 환절기 감기나 자주 피곤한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 심장 근육을 보호하고 혈압을 안정화해주며 혈압이 높으신 분들에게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항산화 작용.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며 피부 속 탄력을 유지해줍니다. 넷째, 피로 회복. 오가피는 에너지 대사를 촉진해 피로를 줄이고 체력을 강화해줍니다. 다섯째, 피부 건강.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해 주름 생성을 막아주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응용하며 함께하면 좋은 약재들입니다. 오늘은 면역력과 피로회복에 좋은 오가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